자, 고관절 신전은요, 그냥 누워서 합니다. 누워서 이렇게 드는데, 들면은 기본적으로 대둔근을 메인으로 쓰게 되죠. 지금 제가 이 고관절 신전 평가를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20도입니다. 이렇게 해서 20도 들고 가고 보상작용이 안 일어나면은 아, 괜찮다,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엉덩이에 대한 평가인데 고작 20도 올라갔다고 이거를 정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느냐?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. 근육 평가해 보면요, 이렇게 되는데도 문제인 사람 많아요. 보상작용이 일어날 수 있는 게 뭐겠어요? 엉덩이에 힘이 빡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이 고관절 신전에서 힘이 들어가는 포인트가 대둔근도 있지만 햄스트링하고 허리도 있어요. 햄스트링이나 허리에 보상작용이 일어나면은 대둔근을 잘 못 쓴다는 뜻이고, 그 말은 고관절 신전을 잘 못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대둔근 수축이 딱 되든지 햄스트링에 허리가 더 많이 들어가면 안 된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요추 신전이 보상작용으로 일어나든지 무릎 굴곡이 보상작용으로 일어나든지 골반 회전이 일어날 수도 있다. 요거는 경우의 수를 얘기를 한 거예요. 자, 그럼 이걸 언제 할까요? 굳이 따지자면 엉덩이 자극을 못 느끼는 사람, 아니면 자꾸 허리에 긴장이 많이 되는 사람, 이런 사람을 대상으로 했을 때 아, 이 사람이 고관절 신전이 잘 안 돼서 보상작용이 허리로 가는구나, 뭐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.